뭐 증인도 이날 뭐 특별한 말씀을 하신 건 없나요?
저는 한 번 안 떼고 그냥 앉아만 있다 왔습니다. 그 심야에 밤에 집에 가까이 있다 연락받고 가서 저는 업무를 논하는 자리거나 그럼 다른 자리는 아닌데 정말 꿈에도 꿈에도 저런 일이 있을 줄 생각을 못했는데 엄청난 이 쇼크 내지는 패닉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뭐라고 섣불리 이야기를 하거나 할 만큼 제가 상황을 파악하지도 못하고 있었고 저 전체적인 이 트렌드, 저 이 대화 흐름에 끼어들 만한 그 이 맥을 못 잡고 있어서 제가 그냥 가만히 앉아만 있었고 특별한 제가 말씀을 하거나 한 적은 없습니다. 예.
증인 생각을 묻겠습니다. 그 당시에 비상계엄을 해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전혀 전혀 잘못됐다 할 이유도 없었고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비상계엄,
있을 수가 그런 상상도 상상도 못하고 제가 가다가 철도국장한테 철도 파업 때문에 이 시간에 대통령이 찾지는 않겠지만 혹시 뭐 뉴스 보시고 뭐 걱정에 뭐 파업한다는데 어떻게 돼? 라고 하면 알고는 가야 될 것 같아서 철도 파업 내용을 제가 챙겨서 갔었거든요. 그만큼 저 시점에 모든 사람들이 다 생각했지만 계엄이라는 걸 대한민국 국민 누가 그걸 생각을 하고 할 수 있었겠습니까? 전혀.
그러니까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.
예.
생각할 수도 없는 계엄, 비상계엄이 됐는데 증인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가 나오셨다는 거 아닙니까?
이미 상황이 끝나 있었고요. 상황이 끝나 있었고, 그 뭐 무슨 다 하자 할까 말까 하는 토론이거나 그러면 하고 나서 무슨 뭐 저희들에게 선택이나 무슨 뭐 이 참제 여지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이미 뭐 군인들이 동원되고 있고 대통령 발표를 했고 뭐 이렇게 한 상황이라서 제가 특검 조사받을 때 이 특검 검사님이 왜 국무위원들이 못 말렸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던데 사실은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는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예. 국무위원들이 그냥 저 자리에 참석을 했을 뿐이지 뭐 무게감 있게 그걸 뭐 다루거나 또는 뭐 할 만한 상황이 아니었고요. 예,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뭐 법적인 책임을 떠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적절하신 겁니까?
법적인 책임을 떠나서 사실은 그 저희 국무위원들도 사실은 어찌 보면 피해자인 거죠. 예. 전혀 뭐 국무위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일이 벌어지고 그것을 회의의 이유도 모르고 저 자리에 갔다가 법정까지도 저 검찰에 두 번 조사받고 변호사비 들고 이 법정까지 나와서 아까운 시간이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거 봐도 개인적으로 엄청난 손해인데 이 국무위원들이 그 정책을 그걸 하기 위해서 이만큼이라도 같이 논의를 하거나 상의를 했거나 사전에 정보가 있었다면 뭐 그건 저희들이 책임질 일이죠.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저희들도 어찌 보면 저는 피해자라고 생각합니다. 재판관님께서 거기에 물어보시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
네, 좀 이해하기 힘드네요. 답변하실 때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국무위원들도 12.3 비상계엄의 피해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뭐 말씀하시는 게 뭐 수사도 받게 되고 변호사 비용도 들게 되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이 됩니다. 그런 말씀을 윤석열을 상대로 하셔서 말씀하신 건 제가 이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비상계엄으로 어떤 일이 벌어진지 다 보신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 정인이 이제 비상계엄 선포 후에나 도착했다. 뭐 그런 이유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일반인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장관이면 국정 운영에 관여하는 최고위급 공무원입니다. 그렇죠? 어떤 분들은 비상계엄 선포 후에도 반대한다거나 동의 못하겠거나 소수의 국무위원들은 그 말씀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정인은 그 자리에 가가지고 아무 말씀도 안 하셨죠.
국회에서 상임위나 본회의에서 그런 입장을 밝힌 바가 있고요. 제가 아까 그런 말씀을 드린 것은 왜 못 말렸냐는 뉘앙스의 말씀이 계셔서 예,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.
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.
비상계엄은 정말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뭐 아까 재판장님 지적하신 것처럼 국무위원들이 어쨌든 국무위원으로서 사전에 알았든 몰랐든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. 그건 저희도 인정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뭐 실증법적인 책임이 있든 또 도의적인 책임이 있든 어쨌든 그 국무위원이었다는 이유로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하는데 아까 왜 못 말렸냐 하는 뜻의 말씀들이 오가서 사실은 이제 제가 좀 억울한 심정을 토로한 면이 있습니다만 그렇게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못 말렸다고 이렇게 물어본 건 아닙니다. 법적인 책임을 떠나서 어떠냐고 제가 여쭤봤던 것이고, 그러면 방금 말씀하신 부분은 이제 뭐 일반 국민들이 보셨을 때는 국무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
비상계엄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굉장히 잘못된 그 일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생각을 하고 대통령을 모시는 뭐 각부 장관이고 국무위원회 입장에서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된 것은 제가 거의 사전에 알았던 뭐 말릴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어쨌든 그런 걸 떠나서 국민이었다는 이유만으로도 굉장히 국민들에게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제가 드리는 솔직한 진심이 어린 말씀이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들은 그런 와중에 저희들도 사실 이렇게 고초를 같이 겪고 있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.